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군산치과입니다. 스케일링이나 잇몸 치료를 하시면서 이런 궁금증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서 간단하게 오엑스 퀴즈로 준비해봤어요. 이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. 선생님, 저 스케일링 하고 나서 이 사이가 벌어졌어요. 이것은 <laughs> X입니다. 음, 그런데 확실히 스케일링 하고 나서 이 사이가 벌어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거는 왜 그러냐면 염증으로 잇몸뼈가 녹아내리고 그 자리를 세균 덩어리인 치석이 막고 있다가 스케일링을 하면서 이 더러운 세균 덩어리가 떨어진 자리가 비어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염증으로 부어 있었던 잇몸이 이제 건강하게 잇몸에 착, 잇몸뼈에 착 달라붙는 상태가 되면서 가라앉게 되는데, 그게 또 원래 없던 공간이 생긴 듯이 느껴지지만 그렇게 잇몸뼈에 잇몸이 잘 붙어 있는 상태가 건강한 상태고요. 그 상태를 양치질을 꼼꼼하게 하시면서 유지를 해주셔야 추후에 잇몸병으로 고생하는 일이 좀 줄어듭니다. 자, 두 번째, 스케일링 하고 나면 이가 시려요. 스케일링 때문이라기보다 치석에 덮여있던 치아 표면이 드러나면서 치아가 일시적으로 예민해진 상태인데요. 이때 치아를 불편하게 만드는 냉온 자극을 좀 피해 주시면 서서히 그 민감함이 줄어들게 됩니다. 치아나 잇몸에 상처가 난 것 같아요. 염증으로 부어있는 잇몸은 혈관이 많이 증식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출혈이 생기죠. 우리가 양치할 때 피나는 이유가 이런 이유들이고요. 스케일링 후에 올바른 잇솔질이 이, 삼 일 지속되면 출혈은 점점 줄고 잇몸이 건강한 상태가 됩니다. 이거랑 관련돼서 환자분들한테 제일 많이 드리는 설명 중에 하나가 양치할 때 피가 난다면 그 자리를 더 꼼꼼하게 칫솔질을 여러 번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음, 스케일링은 보험이 되나요? 네, 만 이십 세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연 일 회 보험 적용이 됩니다. 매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 번씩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스케일링을 챙겨 받으시고 잇몸 건강도 챙기시기 바랍니다. 슬기로운 군산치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